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직도 어지러운 세상, 갈피가 잡힐 듯 잡힐 듯 계속 안 잡히고 있는데요. 국가의 어른으로서 쓴소리 해주고 계십니다. 박찬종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 그 인터뷰 기사가 연합뉴스에 나왔는데 그 뭐 댓글들이 어마어마하게 달렸던데요. 이게 이제 북한의 28만 중국군 사실상 주둔한 거다. 남한은 간첩 활동의 최적지다. 이런 기사에 댓글이 엄청 달렸습니다. 오늘자로 나온 기사인데요. 연합뉴스.
그게 연합뉴스의 이 활자화된 기사로 났어요.
그러니까요.
그 18일 날은 1차분이 나왔고 오늘 아침에 이제 2차분 제목이 이겁니다.
예. 예. 예.
이게 북한의 중공군이 압록강, 두만강변에 포진했으니까 사실상 걸어서 건너올 수 있는 거리니까.
그렇죠.
그게 이제 주제로 됐고 다음 주에 이제 3차 인터뷰가 나오는데 관심을 가져서 감사합니다.
예. 네. 아, 네. 자, 다음 주에 그 3차 인터뷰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또 변호사님이 양당에서 화제예요. 알고 계세요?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지금 이재명이 사법 리스크 되고, 그러니까 반명, 비명계가 들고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그 박찬종 비대위 같은 게 있었습니까?
그게 없었어.
혁신인가?
없었어.
아니, 뭔가 변호사님이 역할을 맡았던 게 있던데요?
아, 없어. 민주당 쪽은 없어.
아, 민주당 쪽이 아니라, 있죠.
아, 비대위원장 후보에는 계속 올랐지.
아니, 그리고 뭔가 혁신인가 뭔가 맡으셨어요?
아니, 구체적으로 맞지는 않았고, 거기 이제 한 두 차례 투표로 결정할 때 나를 비대위원장으로 올려가 김병준 씨가 되고 나는 떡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비대위 뭐 이게 자문역으로 이게 모신다 이랬는데 그것도 불발되고 그런 일은 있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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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이제 이 수도권 위기론이 요즘 나오면서 그때 변호사님을 이제 수도권의 구원투수로 등판시킨 이 역사.
그게 96년 15대 선거지요.
예.
예.
그거를 소환하면서 민주당도 그렇고 지금 국힘당도 그렇고 박찬종 구원투수 역할을 그때 했듯이 그때 그래서 이겼나요? 수도권이?
수도권이 뭐 예를 들면 서울 시내가 47개 중에 27개를 차지했지요.
예. 그러니까요. 그때 성공 사례처럼 아, 이번에 수도권을 <laughs> 위해서는 그런 인물을, 그게 이제 요즘에는 한동훈 장관이다.
<laughs>
이게 이제 국민의힘은 이제 그러고 이제 양당에서 지금 박찬종 변호사님 이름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국민의힘당에서 뭐 제안 오는 거는 뭐 제가 무덤덤한 심정이고, 민주당에서 제안 온다 그러면 정말로 나한테 정권을 줄래 물어보고 정권.
예. 예.
<laughs>
그럼 싹, 그러면 이재명이부터 싹 내치시고 그냥.
자, 오늘은 이제 이균용 신임 대법원장 지명자가 됐는데요. 여기에 대해 거는 기대가 있는데 변호사님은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까?
이균용 판사는 이 법관으로서 지금까지 30여 년 여러 자리를 옮기면서도 항상 선배나 후배들로부터 존경을 받아왔고 깡단에 있는 판사로 진작부터 알려져 있어요.
뭐 그렇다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당연히 김명수 6년 사이에도 대법관이 많이 바뀌었는데 당연히 거기에도 잠재적 후보로 올랐지만은 김명수 대법원장 스타일로는 이걸 기피한 그런 인물입니다.
네. 네.
그리고 자꾸 서울고등법원장 이균용 이러기 때문에 고법부장판사가 바로 대법원장으로 될 수는 있죠.
네.
근데 그게 아니고 이미 3년 전에 대전 고등법원장을 지냈어요.
네. 네. 법원장을 지냈죠. 예.
고등법원장을 지나고 그리고 퇴관을 안 했기 때문에 서울고등법원의 부장판사로 복귀해서 일반 재판 실무를 맡고 있기 때문에 고법부장판사 이렇게 소개하는데 대전고등법원장 이균용 이렇게 소개하는 게 옳고, 그 다음에 이 법원 내에서는 그 절대 신인이 아니고 잘 알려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등법원장. 예. 네. 네.
그런데 그러면 고법원장으로 이게 대법원 지금 현재 김명수 대법원장이 이제 그만두고 이균용 대법원장이 들어서면 대법원장 빼고 13명이거든요, 대법관이.
그렇죠. 13.
그런데 서열상 아주 법관 서열로 사법연수원 서열이 낮은 사람 아니냐 이렇게 우려하는 사람도 있는데 아닙니다. 김명수 대법원장 자리에 이균용 대법원장이 들어서면 나머지 법관 수가 13명인데 현재 있는 법관 13명 중에 한 사람만 빼고 전부 후배야.
네. 아.
전부 후배야.
예.
12명이 이균용 판사의 사법연수원 전부 후계고 한 사람만 선배인데 이 한 사람은 내년 초에 임기가 만료돼요.
후배군요. 영의 후배. 후배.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서열상으로 전혀 문제가 없다.
이제 몇 달 안 남았군요.
김명수 대법원장 될 때는 춘천지방법원장에서 수직 상승했기 때문에 서열상으로도 굉장히 문제가 있었어요. 그게 그 내부에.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서열상도 문제가 없고 대법원장 지명받기 전인 2년 전에 대전 고법원장 시절에 김명수 대법원을 향해 가지고 지금 법원이 국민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다.
예, 그런 쓴소리 했죠.
그러니까 이 법원이 사법 질서를 바로 세우지 못하는 걸레 조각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일갈하는 사람이에요.
네.
그때 이 얘기를 할 때 자신이 대법관이 된다라든지 대법원장이 되리라고 하는 걸 언감생심 꿈에도 생각 안 했을 겁니다.
그렇죠. 예.
쫓겨나기 딱 십상인 발언을 했으니까.
그러니까요.
그런데 그런 깡단이 있다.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충분히 있고 따라서 사법 질서를 바로 세울 그런 역량과 포부가 있는 사람이다. 그 적임자다.
아이고, 예.
그래서 저도 이 단계에서는 그가 적임자라고 판단합니다.
예. 예.
문제는 그가 대법원장에 정식으로 취임하고 김명수 6년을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 그 상당히 어려운 과제도 그의 앞에 있어요.
그러게요.
있는데 잘 해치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선 김명수 6년을 회고해 볼 필요가 있는 게 그가 6년 전 이맘때 지명됐을 때 저는 공개방송을 통해 가지고 두 가지를 주문을 했습니다. 그 김명수 대법원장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몰랐어요. 춘천지방법원장으로 있었기 때문에. 이 수직 상승을 하는데 군대로 따지면 별 하나가 별 넷이 되는 꼴이야. 근데 이균용 대법관의 경우는 그렇지 않아요.
아. 예.
대법원장의 경우, 지명자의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서열상으로도.
예.
그래서 이 뭔가 고인물을 이렇게 척결하는가 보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서 두 가지를 주문을 했어. 공개적으로. 편파 인사하면 안 된다. 그가 우리법연구회, 국제법연구회의 회장을 거쳤기 때문에 편파 인사하면 안 된다.
예.
그리고 전관예우 풍토를 완전히 말살해야 된다. 이 두 가지를 얘기를 했는데 어랍시오. 처음부터 이 기대에 완전히 벗어나게 됐어.
대놓고 편파 인사했죠. 대놓고.
사법부를 일단 정치화했어.
예.
정치화했다는 뜻은 뭔가 하면 주요 보직에 코드 인사를 했어. 그 파벌 중에 대표 선수들을 예를 들면 서울중앙지방법원장, 수석부장, 주요 부장판사 등을 코드 인사로 배치를 해가지고, 그리고 정치화됐다는 뜻은 그 재판부가 문재인 정권의 이 범위에 들어가는 사람들의 사건을 봐주게 하는 거예요.
예.
우선 대표적으로 재판 지연입니다.
예, 그렇죠. 예.
그게 이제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인데 기소된 지 지금 3년 6개월이 됐어.
아이고.
근데 1심에서 재판하지도 않아.
임기 끝나요? 예. 예.
그 처음에 김미리라고 하는 여자 부장판사 맨 우리법 연구회 출신 안처가 1년 동안 재판하지도 않다가 사임하고 두 번째 사람도 그런 식으로 3년 6개월이 지났는데 그 사이에 그 피고인 중에 둘이 국회의원을 지금 해먹고 있어.
그렇죠.
기소된 지 3개월 뒤에 있었던 21대 국회의원 선거에 한병도 정무수석, 황운하 울산경찰청장, 울산시 부속 사건에 관련이 있던 그 주범들이 공천받아가 지금 국회의원 임기 다 채우게 돼 있어.
예. 임기 끝납니다. 네.
다 채우게 돼. 이런 짓을 했어. 월성 원전 1호기 경제성 조작 사건도 마찬가지야.
예.
그 두 사건은 피의자 정점에 문재인이가 있어. 문재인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재판을 그냥 끌어보는 거예요.
아까 송철호 사건도 정점에 문재인이가 있는 거죠.
그게 울산시장 부정사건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도 예.
정점에 월성 원전기 그것도 정점에 있고, 그 다음에 조국 사건도 1심에서 기소된 지 2년 반 만에 이번에 판결이 났다고.
그 정점에도 문재인이 있고요. 네.
그것도 아주 끝까지 봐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제 김명수 임기 말이 되니까 안 그런 것 같은데 이것도 이제 항소를 했어요. 조국이. 그러도 지금 큰 소리 치고 다니는데 요즘 소리가 조금 줄었던 것 같아요. 겁을 먹었는지.
예.
그 다음에 뭐 윤미향의 사건 같은 것도 그 이름만 들어도 언짢은데 그것도 지금 재판 한정없이 끌다가 기껏 한 단에 징역 5년 구형을 했는데 1,500만 원 벌금형으로 <laughs> 때리는 이런 일이 있었고, 최강욱 의원, 지금 비례대표 의원, 거기도 1심, 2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았는데 재판을 질질 끌다가 그러니까 아직 확정 안 됐다 그래갖고 1심 재판 끌고 법정 구속 안 되고 2심 재판 끌고 법정 구속 안 되는 사이에 3년 반 국회의원 다 해먹고 큰 소리 치고, 이게 또 법사위에 있어.
아이고, 참. 아, 네. 네.
법사위에.
그러니까, 예.
법사위에 앉아가 자기를 기소한 검찰을 관할하는 한동훈 장관을 법무장관을 상대로 조롱을 하고,
소리 지르고 조롱하고
조롱하고 <laughs> 협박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 뭐 협박을 안 느끼겠지만은 한동훈 장관이 국민들이 보기에는 협박을 하고 있어요.
협박성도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 사법 질서를 이 파괴하고 훼손하는 김명수 6년이었는데, 전관예우의 결정적인 것은 대법관 지낸 권순일이가 국사범으로 주요 사건 피의자로 둔갑시키는 김명수 사법부였다.
네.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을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했는데 1, 2심에 유죄된 것을 무죄 이유가 선거 때 후보끼리 토론 과정에서 질문을 받고 답변할 때에 허위사실을 얘기해도, 말하자면 거짓말을 해도 이거는 소극적인 거짓말이니까 처벌 대상이 될 수 없다.
네. 그렇게 판단을 했죠. 야, 말도 안 되는 판단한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일반 국민들 중에는 소극적, 적극적 이 말 쓰기가 좀 이해하기가 혹시 어려울 수도 있는데, 말하자면 이겁니다. 맨정신으로 나는 김문기를 모른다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고 질문을 받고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이 거짓말은 거짓말이 아니다.
<laughs> 아, 참.
이게 말이 안 되지. 이게 앞으로 계속해서 이게 인용이 될 겁니다.
네.
인용.
어떻게 대법원 판례니까.
그러네요.
그러니까 물론 하급심을 기소하지만 하급심 판사들이 그걸 인정 안 하면 그만이지만은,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고등법원이 무죄 때리라고 해가 무죄대가 지금 사면했잖아요.
예.
근데 그 무죄되는 판결하는 과정에 김만배 대장동 주범이 관여해가 드러난 거는 8번 그 판결 전후에 권순일을 만났다. 그리고 그런 판결을 하고 석 달 뒤에 임기 끝나고 그리고 나오자마자 김만배 회사의 고문 변호사가 됐다. 뭘 고문했겠어요? 범죄 인멸 은닉하는데 자문을 했겠지.
그리고 50억 클럽 들어가고.
그리고 50억 클럽에 들어가고 현상적으로는 월 1,500만 원의 고문료를 받았다. 1,500만 원 이상 고문료 받는 사람들이 변호사 아니고도 있어요. 뭐 전직 국무총리나 장관 지낸 사람들이 뭐 재벌들 문화재단에 들어가고 1년에 몇 억씩 챙기고 하는 수도 있는데, 대법관을 지낸 변호사가 단일 사건에 큰 돈을 받는 게 예사로운데 이걸 정기적으로 고문료 받는 건 약간 드문 일인데 어떻든 월 1,500만 원을 받았다. 이건 완전히 공모한 범죄 일당들의 나누어 갖기거든요.
그렇죠. 예.
저는 이 대목에서 이봉규TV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좀 민망하고 좀 이게 이 말씀을 드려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고문료 월 1,500만 원 받았다 하는 것은 현재 이 변호사 사회에서 드문 일입니다.
예.
변호사들 지금 많지만은 평균 수입에 비춰봐서도. 그럼 박찬종 변호사가, 제가 변호사 입장에서 권순일이가 김만배로부터 1,500만 원을 받았다 월.
예.
저는 이 하늘을 쳐다봐야 돼요.
왜요?
와, 그렇게 큰 돈을 이 하늘을 쳐다봐야 돼요. 제가 하늘을 쳐다본다는 뜻은 저는 어떤 변호사를 해왔다 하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하늘을 쳐다봐야 돼요. 근데 그거를 아무 일도 안 하고 이재명을 이게 면제해 줬다는 대가로 50억 클럽에 들어가고 또 그런 돈도 매달 챙겼다.
살려준 대가로. 예.
이 국사범이야, 국사범.
그러네요.
이게 주요 피의자야. 이거 50억 클럽에 박영수 구속됐으니까 이게 이재명 이번에 사법 처리로 구속되면 권순일부터 이거 잡아 넣어야 돼.
네.
내가 이거 잡아 넣는다 소리를 험하게 하는 것 같은데
예, 그러네. 아예 맞는 말씀이죠. 왜? 잡아넣어야죠.
절대 이건 용납될 수 없고, 이게 김명수 6년의 결정적 산물이 전관예우 풍토를 말살하려고 한 것과는 전혀 엇나가지고 권순일이라는 범죄자를 탄생시키는데, 공직선거법 이재명의 무죄 판결에 재판장도 김명수야.
권순일.
참, 김명수.
그 김명수에 대해서도 합리적 의심을 가질 만하지. 재판장이 이게 주심이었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래 지금까지 그 얘기를 공개적으로 안 했는데 이제 임기 말이 이제 곧 그만둘 테니까.
김명수한테도, 네.
그러니까 검찰은 권순일 이 문제를 신속히 다루는 과정에서 김명수 대법원장은 그 외에도 비행이 많아요.
그럼요.
임성근 부산 고법부장 판사를 탄핵에 넘길 때 허위 사실을 얘기했다라든지 이렇게 많은데 자세히 얘기 안 하겠습니다만 검찰이 이걸 다 지금 살펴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거짓말한 거.
자,
김명수는 이제 감옥 가겠죠? 옷 벗은 다음에. 대법원장 물러난 다음에.
그 앞에 양승태 대법원장 구속에 협력한 사람이 김명수야. 그러니까 그 칼날이 되돌아오겠지.
그러니까. 양승태 <laughs> 전 대법원장의 죄도 없는데 그 죄가하고 김명수의 죄가는 택도 없잖아요. 그러면 감옥 당연히 가요.
남의 가슴에 못을 치면 그 못이 되돌아 제 가슴을 친다는 이게 법어가 있으니까 그건 지켜볼 일인데, 자간 이런 김명수 시대에 악행이 거듭되고 사법질서를 문란시키고 그 위에 올라타서 이재명 같은 사람이 국회도 농단하는 사태, 사법부 농단에 국회 농단하는 사태까지 왔으니,
예. 네. 예. 어이, 드디어 회기 단축 강행 처리까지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국회도 갖고 놀고 출석 일자도 자기가 정하려고 하고 막 법관도 쌍방울 북한의 대납한 사건에 대해서 이화영을 협박, 회유해가지고 진술을 번복하게 하고, 김성태를 협박하고, 검사를 삿대질하면서 사건 조작한다 그러고, 신작 소설 쓴다 그러고, 그리고 사법부를 법정 난동 행위를 통해 갖고 위협을 가하고, 그러니까 이게 다 이재명 사법부 아래서 결정판으로 이게 전관예우는 권순일 주요한 국사범 피의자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재명을 살려줘 가지고 이 꼴이 되게 한 이 김명수 사법부를 이균용 신임 대법원장은 이를 척결해야 된다.
야. 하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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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 척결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균용 판사를 만난 일도 없고 면식도 없고 잘 몰라요.
네.
근데 그가 걸어온 길을 법조계 안에서 들어보면 그는 이런 김명수 시대를 정리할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적임자다. 아.
따라서 그의 임명을 저는 환영하고, 그리고 이균용 판사에게 격려를 보내려고 합니다.
예. 아, 예. 좀 전에 그 이재명 얘기, 그 회기 단축하면서 이재명 살리기 거기까지 나왔는데요. 이런 게 뭐 일반적인 국민들한테 영향이 너무 많이 주겠죠, 이게.
이봉규 대표가 좋은 걸 지적하셨는데 지금 김명수 6년 동안에 이게 돈이 있으면 유전무죄고 이게 유전무죄고 무전 유전무죄고 무전유죄 이게
네. 무전 유죄. 실증적으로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지.
이게.
권순일 주심 김명수 재판장 아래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위반을 무죄로 해준 거야.
그렇고. 그러니까요.
그거 김만배가 달려들었다.
예.
그리고 8번 사무실에서 만나. 아니, 사무실에서 8번 정도 만나면 딴 데서 안 만나나?
그렇죠.
어?
하여튼 뭐 그런 게,
그 예를 들면 뭘 들고 집으로는 못 갔겠어?
예.
그게. 그러니까 뭐 검찰이 그에 대해서 구체적 정황이 안 나오니까 말을 삼가지만은 그래가지고 제가 무죄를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퇴직한 직후부터 월 1,500만 원씩 주니까 이게 이런 걸 바라다 보는 현재 전국 47개 교도소에 수감되는 4만 명. 그중에 현재 재판 진행 중에 있는 사람이 한 3만 명 되고 나머지 1만 명은 징역형을 선고받고 지금 복역 중인 사람이야. 그중에 강도살인범을 빼고 무슨 뭐 살다 보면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 사기도 걸리고 뭐 폭행죄도 걸리고 이런 일들이 대부분인데 그런 사람들이 재판받고 있고 실형을 받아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도대체 이 법원이 뭐냐 이거야 이게.
그러니까 다 억울하게 생각했겠는데요?
응? 이재명이 같은 거는 살려주는 이런 사법부, 이 개똥 같은 사법부라고.
예.
아, 이게 실제로 그래요. 개똥 같은 사법부고.
아, 그럼요.
그래서 안에 교도소 47개 안에 선량한 사람들이 있고, 물론 이게 이제 흉악범이나 간첩을 제외하고 선량한 사람도 있고, 교도소 바깥에 도둑놈들이 우글거리고, 그게 사법부에 우글거린다는 거 아니에요, 사법부에.
예. 그러게요.
그 소리 듣게 됐잖아요.
누가 누구를 재판하는 거예요, 도대체?
그러니까 그 소리를 김명수, 권순일이가 듣게 됐고, 그것이 전체 사법부에 주는 악영향을 생각할 때에 이 권위를 회복시키는데 단기간에 혁명적 결단을 해야 되라고 나는 봅니다.
아이고. 예. 혁명적, 예.
이균용 대법원장이 혁명적 결단을 해야 된다.
예.
그리고 취임하자마자 이 김명수 6년간을 회고하면서 뭐가 잘못됐다 하는 걸 백서비서시 국민들에게 발표를 하고, 그리고 이게 전관예우의 범죄자까지 나왔다 하는 걸 얘기하고 바로 잡겠다 이렇게 나가기를 나는 바랍니다.
예. 예. 네. 잘 할 수 있겠죠, 김명수. 아, 김명수, 처리, 이균용 신임 대법원장이요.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우리 변호사님도 이제 그 공부 잘 하셔가지고 아, 그래서 난 이제 판검사 변호사가 되었다, 법조인이 되어야 되겠다고 사법고시 봐가지고 그게 대부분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사법고시 봐서 판사나 검사 되고 변호사 되고 이러는데 요즘에 범죄인들은 자, 이재명이도 저 법조인 출신이고 문재인도 그렇고 박영수 돈 200억 처먹은 게 나왔습니다. 권순일 등등등등 이렇게 법조인 출신들이 많아요. 이 현상이 그러면 그런 그 뭐랄까 기질이라고 그럴까요? DNA가 똑똑한데 뭔가 그냥 이렇게 한탕하려는 기질이 이렇게 많은 겁니까? 아니면 최근에만 이렇게 몰린 겁니까? 우연히.
아, 이봉규 대표께서 지금 머리 좋은 사람들이 사법고시 합격하고 그랬다 그러잖아요.
예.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아니 공부 열심히 한 사람들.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나도 머리 좋다고 생각 안 해. 그러니까 머리 나쁜 사람들이 돼가 엉뚱한데 머리가 발달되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엉뚱한데 도둑질 하는데 머리가 발달되고 그 짓들을 하는 것이지.
<laughs> 예. 아, 그놈들.
좋은 머리라고 하는 게 그러면 그런데 좋은 머리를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시험 볼 때는 다 요행으로 된 거고 나부터도.
아니, 근데, 아니, 요즘에 이렇게 큰 범죄 저지른 사람들이 법조인 출신이 많으니까 사법고시 출신들이. 아니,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은요, 이거 의아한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왜 그 동네에 이렇게 많이 몰려있지? 이렇게.
이게 흐르는 물이 어느 순간에 예를 들어 문재인 정권 딱 시작됐다.
네.
김명수를 임명했다. 이렇게 흐르는 물이 이게 썩고 나쁜 물로 흐르도록 제도하고 인사를 하다 보니까 결국 밑에 봐서는 그런 일이 현상이 벌어진다.
네.
그런데 고기의 머리를 잘 쓰는 것이지 어떻게 하면 코드 인사를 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 편 재판을 늦추게 하고 이런 아주 나쁜 데 머리를 쓰는 것이지.
아, 나쁜.
그 박영수 특검도 이게 뭐 검찰 경력은 화려한 사람이지.
그러니까요.
그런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이권에 손대고 말이야.
그러게 말이에요. 야,
내가 이 얘기 하긴 안 됐지만 뭐 포항의 가짜 수산업자로부터 외자, 뭐 외제차, 포르쉐가 어떻게 생긴 거예요?
포르쉐.
나 한번 구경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이거 많이 돌아다닙니다.
한번 누가 가진 사람이 있으면 나를 한번 뒤에 태워가 1km만 한번 태워가 봐줘. 나는 그거.
그거 별거 아닙니다. 차만 비싼 겁니다. <laughs> 네. 박찬종 변호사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